자, 일 절 생신 축하합니다. 이 절 팔순 축하합니다. 눌러주세요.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 권사님의 권사님의 생신을 축하합니다. 이 절입니다. 팔순 축하합니다. 팔순 축하합니다. 권사님의 팔순을 축하합니다. 박수. 자, 한마디 하십시오. 권사님 불 다시 켜셔야 돼요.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팔순까지 다가온, 다가옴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장로님과 권사님들 여러분들이 기도한 덕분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맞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촌은 집사님이 뽀뽀 한번 해주세요. 예? 뽀, 뽀뽀 안 하세요? 저기, 예, 예. 자, 박수.
정말 감사해요. 당신의 그 큰 사랑 날 위해 애쓰신 그 사랑 나 이제 알아요. 정말 고마워요. 당신의 그 큰 은혜 언제나 내 맘에 잊지 않고 살아갈게요. 행복하세요. 당신 뒤에서 나 항상 기도할게요. 당신 앞날에 축복이 있기를, 기쁨 가득하기를. 지나온 지나온 세월 동안 세월 동안 늘 함께 늘 함께 해주셨죠. 해주셨죠. 이제는 당신께 내 사랑을 전해드려요.